드디어 노브랜드랑 아우어베이커리가 만났어요. 노브랜드 아우어베이커리 더티초코 콜라보 총 오 종으로 나왔다는 사실. 이번 감다살 콜라보는 아우어베이커리 시그니처 메뉴인 더티초코 컨셉인데 총 다섯 가지 제품으로 재해석해 이제 노브랜드에서도 더티초코 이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요. 먼저 더티초코 청크 그래놀라 먹어보면 바삭한 그래놀라에 진한 초콜릿 청크가 듬뿍 들어있어서 그냥 먹어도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려 먹어도 초코 풍미를 가득 느낄 수 있어요. 다음으로는 냉장고 쟁여템인 더티 초코 모카라떼. 전 요거 회사에 쟁여두고 당 떨어질 때마다 꺼내 먹어요. 요거 하나만 있으면 열 카페 안 부럽다 이거예요. 여기에 더티초코 하면 떠오르는 겹겹이 쌓인 페스츄리. 맛과 모양 그대로 재현한 더티초코 페스츄리 바이트. 요거 요거 단면 대박이죠? 당장 내 입으로 들어와! 한 입에 왕 넣으면 이거 진짜 미친맛. 넥스트! 귀여운 비주얼은 물론 고급스러운 카카오의 달콤함이 대박인 더티초코 오믈렛 케이크. 부드러운 초코 팬케이크 위에 초코 크림 그리고 초코 blossom 토핑까지 작정하셨다 한 입 쏙 넣고 흰우유 싹 넣어주면 그대로 하룰라라 행. 하나둘씩 먹다 보면 어느새 다섯 개 다 먹고 있는 나를 발견할 거예요. 후후. 마지막! 이건 진짜 맛있어서 제 가방에 슬쩍 넣었는데요. 헤이즐넛 크림에 쌉싸름한 카카오 파우더를 입혀 고급스러운 풍미가 일품. 쌉싸름한 달콤함은 계속 들어가는 맛. 그리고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어디든 쏙 넣어 다니기에 안성맞춤. 요렇게 나온 노브랜드 아우어베이커리 콜라보 오 종. 진짜 역대급이죠? 이번 가을은 노브랜드와 아우어베이커리가 제안하는 특별한 초콜릿을 경험해보세요. 자세한 판매처는 본문 확인!